저는 이른을 바라보는 시어머니입니다. 그런데 솔직히 말하면 요즘 제 집에서조차 눈치를 보며 삽니다. 오늘 아침에도요, 제 아들이 내뱉은 한마디를 듣고는 진지하게 얘네를 집에서 내쫓을까까지 고민했습니다. 엄마, 제발 좀 눈치 있게 굴면 안 돼? 요즘 누가 그렇게 꼰대처럼 살아. 아들은 밥숟가락을 탁 내려놓으며 말했습니다. 바로 옆에서 며느리는 휴대폰을 만지작거리며 머리카락을 넘기다가 거들었지요. 어머니, 저희도 우리만의 생활이 필요한데 좀 이해해주세요. 요즘은 다 이렇게 살아서 그래요. 제 집 식탁에서, 제 밥상 앞에서 제 귀를 거치지도 않고 툭툭 튀어나오는 말들이었습니다. 이 집은 30살도 안 된 그 애들 이름이 아니라 제 이름이 적힌 아파트인데 말이지요. 남편이 세상 떠나고 하루에 두 번씩 계단 청소하고 식당 설거지까지 다니며 맞벌이로 번 돈을 차곡차곡 모아 마련한 집입니다. 그래도 저는 그 말에 아무 대꾸도 못하고 그저 웃는 얼굴을 흉내내며 김치찌개에 국물만 떠먹었습니다. 이 집에서 제가 제일 눈치를 보는 사람이 돼버린 지는 꽤 오래되었습니다. 내 아들 준호는 어릴 때부터 공부 머리가 좋았습니다. 남편이 쓰러지고 제가 홀로 벌었을 땐 엄마, 나 커서 돈 많이 벌어서 엄마 좋은 집으로 모실게 라고 말하던 그 말 한마디에 버틸 수 있었던 아이였습니다. 대학도 장학금으로 졸업하고 처음 회사 들어갔을 땐 누구보다 의젓해 보였지요. 30이 되던 해 지금 며느리 민경이를 데려왔습니다. 처음 인사 왔을 때 민경이는 또렷한 목소리로 어머니, 저 솔직한 성격이라 가끔은 좀 말씀 세게 드려도 이해해주세요. 대신 뒤에서 욕은 안 해요 라고 말하더군요. 그때는 그 솔직함이 좋았습니다. 술 한잔 돌아간 자리에서 어머니, 저 진짜 시어머니한테 잘하고 싶어요. 저희 엄마는 젊을 때 시댁에서 너무 구박만 받으셨거든요. 저는 그런 며느리 되기 싫어요. 이렇게 말하던 아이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말했지요. 그래, 나도 옛날 이야기 들먹이면서 며느리 잡는 시어머니는 되기 싫다. 우리 서로 선은 지키되 가족처럼 지내보자. 그때만 해도 이렇게까지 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결혼 초에는 분가해서 잘 살았습니다. 두 사람 월세살이 하느라 힘들다는 얘기를 들으면 마음이 쓰렸지만 젊을 땐 고생도 해보고 살아야 나중에 철이 든다는 어른들 말을 떠올리며 꾹 참았습니다. 그런데 2년 전 코로나로 회사 사정이 나빠졌다며 준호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엄마, 우리 잠깐만 들어가서 살면 안 될까? 집값도 너무 올라서 전세도 못 구하겠어. 나도 요즘 회사에서 언제 잘려나갈지 모르는데 월세 내느라 너무 힘들어. 저는 그 잠깐만이라는 말을 너무 쉽게 믿었습니다.
그래, 잠깐이면 뭘. 어차피 나 혼자 사는데 사람이 많으면 나도 좋지. 그렇게 셋이서 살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돼 곧 넷이 됐습니다. 손녀 다윤이가 태어난 거지요. 저는 손녀를 보는 기쁨에 힘든 줄도 모르고 새벽부터 분유 타고 기저귀 갈고 낮에는 애 재우고 반찬 만들어두고 저녁엔 두 사람 퇴근 시간에 맞춰 국을 끓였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아유 그래도 애 키우는데 나라도 있으니 얼마나 다행이냐 하고 제 마음에 스스로 박수를 쳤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잠깐이란 말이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도 끝날 기미가 안 보인다는 거였습니다. 어느 날 저녁 제가 조심스럽게 물었지요. 얘들아, 요즘 전세 알아본다더니 어떻게 됐니? 엄마가 보태줄 수 있는 건 없어도 그래도 계획은 좀 세워야지. 그랬더니 아들이 젓가락을 내려놓으며 난처한 얼굴을 했습니다. 엄마, 우리도 나가고 싶지. 근데 요즘 누가 집이 있어. 엄마 집 넓은데 그냥 같이 사는 게 서로 이득 아니야. 우리도 생활비 조금씩 보태잖아. 저는 그 넓은 집이란 말에 순간 울컥했습니다. 방 두 칸짜리 작은 아파트, 거실에서 손만 뻗으면 싱크대가 닿는 이 집이요. 제게는 너무나 아껴서 마련한 곳이라 넓어 보였지만 요즘 애들이 말하는 넓은 집은 아니잖아요. 그래도 또 참았습니다. 그래, 나도 다윤이랑 같이 지내는 거 좋지. 대신 엄마도 나이 들면 힘이 빠지니까 서로 조금씩 배려는 하면서 살자. 그때 며느리가 슬쩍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럼요, 어머니. 저희가 뭐 어머니 부려먹으려고 같이 사는 줄 아세요? 대신 애는 어머니가 봐주시고 저희가 열심히 벌어서 노후에 잘해드릴게요. 그 말을 그때는 농담처럼 흘려들었는데 돌아보면 그때부터 예고된 게 아니었나 싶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두 사람의 태도는 조금씩 변했습니다. 처음엔 어머니, 이거 좀 도와주실 수 있어요? 였던 말이 어느 순간부터는 어머니, 오늘도 어린이집 데려다 주셔야 해요로 바뀌었습니다. 오늘도 당연히 원래 같은 단어들이 대화 속에서 늘어났지요. 뭔가 부탁을 하는 게 아니라 당연한 의무를 요구하는 말투였습니다. 민경이는 자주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어머니, 요즘 애들 부모님이 애 봐주는 거 다 기본이에요. 저희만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럴 때마다 제 입에서는 똑같은 대사가 나왔습니다. 그래, 그래. 내가 도와줄 수 있을 때 도와줘야지. 다윤이가 얼마나 예쁜데. 그런데 말이죠. 도와주는 일에는 반드시 고맙다는 말이 따라와야 하지 않겠습니까? 어느 날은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어린이집에서 감기 옮았다고 다윤이 열이 펄펄 나던 날, 저는 밤새 물수건을 갈아 얹으며 다윤이를 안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새벽 2시쯤 민경이가 방에서 나와서 퉁명스럽게 말하는 겁니다. 어머니, 애 좀 조용히 재우면 안 돼요? 내일 저 출근해야 되는데. 저는 팔에 안긴 아이의 뜨거운 체온을 느끼며 멍해졌습니다. 예, 다윤이가 지금 39도 넘게 열이 올랐어. 울지 말라고 안아주고 있는 거야. 그러자 며느리는 한숨을 쉬며 방으로 들어가며 이렇게 중얼거렸습니다. 그래도 내일 회사 가야 하는 사람. 생각도 좀 해주시지. 제 등 뒤로 쿡 박히던 그 말이 한참 동안 마음에 남았습니다. 회사 가야 하는 사람. 그러면 저는요? 저는 일하지 않나요? 하루 종일 애 보느라 허리와 무릎이 쑤셔도 저는 쉬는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어느 날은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저녁 설거지를 하다가 손이 미끄러져 그릇이 깨져버렸습니다. 유일하게 좋은 그릇 세트라고 민경이가 애지중지하던 접시였지요. 저는 미안해서 깨진 조각을 치우며 어이구 미안하다. 내가 손이 미끄러졌어. 내일 똑같진 않아도 비슷한 걸로 내가 사올게. 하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며느리는 그걸 보더니 한숨부터 내쉬었습니다. 어머니, 이거 세트로 산 건데 다 깨졌네요. 그래서 제가 어머니 설거지 말라고 한 건데. 말은 그렇게 하면서도 다시 설거지통 앞에 서는 건 또 저였습니다. 그럼 이 다음부터는 내가 더 조심하지. 제가 이렇게 말하면 그들은 마치 제가 그들이 부탁한 대로 뭐든 해주는 게 전혀 이상하지 않다는 듯 행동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는 우연히 민경이가 친구와 통화하는 걸 들었습니다. 거실에서 빨래를 개고 있는데 작은 방에서 웃음 섞인 목소리가 새어나왔습니다. 아유, 우리 시엄마. 그냥 집에 얹혀 사는 분이지 뭐. 집도 우리 앞으로 돌리기로 했거든. 애 봐주시는 거야 고맙긴 한데 가끔 너무 옛날식이야. 그래도 뭐 요즘이 어떤 시대인데 시어머니 눈치 보고 살겠어. 우리가 주도권 잡고 살아야지. 그 말을 듣는 순간 빨래감이 손에서 툭 떨어졌습니다. 집에 얹혀 산다고요? 집을 우리 앞으로 돌리기로 했다고요? 이 집 등기부등본에는 아직도 내 이름 세 글자가 선명하게 적혀 있는데 언제부터 제가 얹혀 사는 신세가 된 걸까요? 통화가 끝난 뒤 저는 모르는 척 물었습니다. 예, 아까 통화하는 거 들렸는데 집을 누구 앞으로 돌려? 민경이는 잠깐 얼음이 된 것 같다가 금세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 그게요 어머니. 준호 오빠가 그러는데 어차피 집도 언젠가는 물려주시잖아요.
요즘 대출이 워낙 안 나와서 전세나 대출 받을 때 세대주 이름 옮겨놓으면 유리하다고. 그래서 나중에 이야기 드리려고 했어요. 저는 조용히 물었습니다. 그 얘기를 나 말고 누구랑 먼저 한 거니? 아, 뭐, 제 친구들이랑 수다 떨다 보니 순간 제가 이 집에서 얼마나 투명한 존재가 되었는지 뼈저리게 느껴졌습니다. 내가 피땀 흘려 마련한 집인데 언젠가부터 이 집에 대한 계획을 세우는 사람은 아들과 며느리였습니다. 저는 그들의 계획을 나중에 흘려듣는 사람이 되었지요. 그날 밤 저는 오랫동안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머릿속에서 자꾸 떠오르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고등학생이던 준호가 허리 휘도록 야근하고 돌아온 제게 엄마, 조금만 힘내. 나 진짜 열심히 공부해서 엄마 편하게 해줄 거야 라고 말하던 그 밤. 저는 그 말을 믿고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내 앞에 서 있는 35살의 준호는 엄마의 집을 자기 집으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며느리가 친구에게 우리 집에 시엄마 얹혀 살고 있어라고 말할 정도로. 그리고 그 말을 듣고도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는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다 사건이 터진 건 얼마 전 일입니다. 그날은 토요일이었습니다. 민경이 친구들이 집에 놀러 오기로 한 날이었죠. 어머니, 오늘 제 친구들 좀 초대했어요. 애들 육아하면서 누릴 수 있는 유일한 낙이잖아요. 저는 흔쾌히 알았다 했습니다. 그래, 젊을 때 친구들 만나고 그래야지. 내가 잡채도 하고 전도 좀 부쳐놓을게. 그렇게 저는 아침부터 장을 보고 하루 종일 부엌을 지켰습니다. 잡채, 김치전, 불고기, 샐러드까지. 저녁이 되자 집안은 기름 냄새와 사람 목소리로 가득 찼습니다. 민경이 친구들이 들어와 어머, 여기 분위기 좋다라며 웃고 떠들었습니다. 그런데 그중 한 친구가 슬쩍 제 쪽을 보더니 이렇게 말하더군요. 야, 너 시어머니랑 같이 사는 거 힘들지 않아? 그때 민경이가 뭐라고 대답했는지 아직도 잊히지 않습니다. 좀 근데 뭐 집이 우리 집이니까. 그냥 룸메이트라고 생각하고 살아. 잔소리만 안 들으면 괜찮아. 그 순간 시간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제 손에 들려있던 집게가 덜덜 떨렸습니다. 그 친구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와, 너 진짜 멋있다. 시어머니랑 사는데도 주도권 잃지 않는 며느리라니. 역시 MZ다. 저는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문득 숨이 막혀 조용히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문 뒤에 기대어 서 있는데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내가 우리 집에서 룸메이트인가요? 잔소리만 안 하는 존재면 괜찮은 사람인가요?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 내가 이 집에서 나가야 하나 보다.
다음 날 새벽 모두가 자고 있을 때 저는 서랍 깊숙이 넣어두었던 서류 봉투를 꺼냈습니다. 등기부등본, 통장 사본, 남편이 남겨놓았던 오래된 유서 한 장. 그리고 노트 한 권을 꺼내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준호야, 민경아. 이 집은 아직 엄마 집이다. 너희한테 물려줄 마음이 없는 건 아니다. 다만 지금처럼 엄마를 얹혀 사는 사람 취급하는 집에 엄마 이름을 올려놓고 싶지 않을 뿐이다. 쓰다 보니 눈물이 뚝뚝 떨어져 글씨가 번졌습니다. 엄마도 사람이야. 고맙다는 말 한마디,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 듣고 싶다. 어린이집 등원부터 야식 치우기까지 엄마가 도와주는 게 아니라 당연한 일이 되어버렸을 때 엄마는 사람이 아니라 집요정이 된 것 같은 느낌을 받았다. 그래서 엄마는 잠시 집요정 일을 그만두려고 한다. 저는 그 편지를 봉투에 넣어 거실 식탁 위에 올려두고 조용히 집을 나섰습니다. 첫 차를 타고 향한 곳은 남편과 자주 가던 근교 작은 바닷가였습니다. 오래된 여인숙 같은 게스트하우스에 방 하나를 잡고 며칠만 세상과 연락을 끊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휴대폰은 꺼두었습니다. 엄마가 없어져야 엄마 존재를 알겠지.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첫날은 속이 다 시원했습니다. 누구 밥 챙길 것도 누구 눈치 볼 것도 없었습니다. 두 번째 날 다리가 풀리도록 바닷길을 걷다 보니 슬슬 손녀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할미 물 하며 물을 달라던 투정, 낮잠 자다가 뒤척이며 제 손을 찾던 작은 손. 걱정도 됐습니다. 셋째 날 아침 결국 저는 휴대폰을 켰습니다. 화면에는 부재중 전화와 메시지가 수십 개 쌓여 있었습니다. 가장 먼저 뜬 건 준호의 문자였습니다. 엄마, 어디야? 제발 연락 좀 줘. 미안해. 그 아래에는 민경이의 메시지도 보였습니다. 어머니, 제가 너무 몰상식했어요. 제발 한 번만 만나주세요. 잘못했어요. 그제야 저는 집요정이 아니라 어머니로서 조금은 돌아와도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집에 돌아왔을 때 현관 앞에는 두 아이가 앉아 있었습니다. 준호는 눈이 퉁퉁 부어 있었고 민경이는 고개를 들지 못한 채 서 있었습니다. 엄마. 준호가 떨리는 목소리로 저를 불렀습니다. 엄마, 편지 읽고 진짜 머리를 한 대 얻어맞은 것 같았어. 내가 언젠가부터 엄마를 사람으로 안 보고 있었다는 걸 그제야 알았어. 저는 가만히 그 말을 들었습니다.
며느리가 조심스럽게 앞으로 나왔습니다. 어머니, 저 평생 죄인이 된 기분이에요. 제가 친구들이랑 전화하면서 한 말, 그게 얼마나 무례한지 이제 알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어려서부터 우리 엄마가 시댁에서 무시당하는 걸 보고 자랐어요. 그래서 저만큼은 안 당하겠다고 시댁에서는 무조건 세게 나가야 한다. 그래야 안 잡아먹힌다. 그게 머릿속에 박혀 있었어요. 근데 그걸 어머니께 풀었네요. 저는 민경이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녀의 눈가에는 진심으로 흘린 것 같은 눈물이 맺혀 있었습니다. 그래도 내가 한 말이 사라지는 건 아니야. 상처도 그냥 사라지지 않아. 제 말에 민경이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아요. 그래서 앞으로 평생 갚으면서 살게요. 집, 저 안 받아도 돼요. 이 집이 어머니 거인 것처럼 어머니 인생도 어머니 거잖아요. 제 입으로 어머니를 얹혀 사는 분이라고 말한 저를 아직도 믿기지가 않아요. 그러면서 민경이는 가방에서 한 봉투를 꺼냈습니다. 어머니 몰래 전세 대출 받으면 유리하다고 해서 오빠랑 얘기하다가 등본 옮기자는 이야기를 한 적 있어요. 근데 지금 보니까 이 집이 누구 이름으로 되어 있어야 하는지는 너무 당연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먼저 말하려고요. 저희 올해 안에 꼭 나갈게요. 둘이 죽어라 벌어서 우리 힘으로 집 구할게요. 어머니 집은 어머니 집으로 남겨두세요. 준호도 맞장구 쳤습니다. 엄마, 나도 처음에는 현실 때문에 엄마한테 기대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어. 근데 그게 엄마를 얼마나 짓밟는 건지 편지 보고 깨달았어. 나도 이제 진짜 어른처럼 살게. 엄마 집에 얹혀 사는 청년 말고 엄마를 지켜주는 아들이 되게. 저는 그제야 숨을 크게 내쉴 수 있었습니다. 그래, 그렇다면 나도 약속할게. 나도 이제 쩔쩔매는 시어머니는 그만할 거다. 두 아이가 놀란 얼굴로 저를 쳐다보았습니다. 저는 천천히 말을 이었습니다. 나는 너희한테 찍소리도 못하는 시어머니가 되려고 너무 애쓴 것 같아. 옛날처럼 며느리 잡는 시어머니는 되기 싫어서. 그런데 그게 나를 얼마나 초라하게 만들었는지 이제 안다. 앞으로는 이 집에서 나도 내 의견 말할 거야. 도와줄 땐 기꺼이 도와주되 힘들 땐 힘들다고 말할 거다. 잠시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러다 준호가 어색하게 웃었습니다. 좋아. 그게 맞는 것 같아. 엄마가 우리한테도 서운한 거 있으면 이제는 참지 말고 다 말해줘.
민경이도 울면서 웃었습니다. 어머니, 앞으로 제가 조금만 무례하게 말해도 바로바로 혼내주세요. 저는 그런 혼을 좋은 의미로 한 번도 제대로 못 들어봤거든요. 저희 집에서는 다들 참고 쌓아두고 결국 터져버리기만 했어요. 그날 밤 우리는 정말 오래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아들이 어린 시절 어떤 아이였는지, 며느리가 어떤 부모 밑에서 자랐는지, 그동안 서로에게 했던 말 중에 어떤 말이 제일 아팠는지. 그렇게 털어놓다 보니 개념 없는 아들과 며느리 때문에 쩔쩔매는 시어머니라는 제목으로 누군가 우리의 이야기를 써내려간다면 아마 뒤쪽에는 이런 반전이 달릴지도 모르겠습니다. 사실 세 사람 모두가 서툴렀을 뿐이었다고요. 시간이 좀 더 흐른 뒤 두 아이는 정말 작은 전셋집을 구해 나갔습니다. 집은 많이 좁아졌지만 그 아이들 얼굴에는 처음 보는 표정이 자리했습니다. 책임감 같은 것이었습니다. 이사날 민경이는 제 손을 꼭 잡고 말했습니다. 어머니, 앞으로 저희가 먼저 찾아뵐게요. 애 봐달라는 요구하러가 아니라 진짜 어머니 얼굴 보고 싶어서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래, 내가 보고 싶을 때는 내가 먼저 갈게. 다윤이 보고 싶으니까. 요즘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거울을 봅니다. 그리고 이렇게 중얼거립니다. 나는 이 집의 주인이다. 내 인생의 주인이다. 동시에 한 아이의 엄마이고 누군가의 시어머니다. 그 순서를 잊지 말자. 개념 없는 아들과 며느리에게 쩔쩔매던 시어머니는 이제 조금 덜 쩔쩔매는 법을 배우는 중입니다. 애써 다독이고 숨기기만 하던 상처들을 천천히 꺼내어 말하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나를 지키는 법을 배우는 것이 결국 내 아이들과 며느리를 지키는 길이기도 하다는 것을요. 이제 나는 그 아이들이 내 집 문을 두드리며 엄마, 우리 오늘 밥 좀 같이 먹을래요? 하고 묻는 날을 기다립니다. 예전처럼 당연하게 들어와 앉는 것이 아니라 조심스럽게 허락을 구하는 그 모습이 이상하게도 참 기특하고 고맙습니다. 그리고 그때 나는 여전히 이렇게 대답할 겁니다. 그래, 들어와라. 오늘은 내가 내 기분이 좋아서 밥을 해줄게.